안녕하세요. 임용고시 기출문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20학년도 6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6세기 종교개혁으로 인해 변화된 교회 음악에 관한 내용이다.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하시오. 16세기 르네상스 시대의 교회 음악에 관한 내용입니다. 16세기 종교개혁은 음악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다. 루터는 종교개혁을 통해 일반 회중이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는데 이를 위해 기존 성가 대신 독일어 성가를 장려하고 보급시켰다. 루터교의 성가인 코랄은 기존 선율에 새로운 가사를 붙이거나 새로운 선율을 작곡하는 방법으로 만들어졌다. 코랄은 하나의 선율로만 이루어진 형태였으나 발전 과정에서 다성음악인 코랄 모테트가 출현하였다. 초기 코랄 모테트는 코랄 선율을 활용하여 중세 모테트의 작곡 방식과 유사하게 만들어졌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줄친 기역에 사용된 언어를 쓸 것, 기존 성가. 니은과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진 코랄의 유형을 쓸 것, 기존 선율에 새로운 가사를 붙이거나. 그리고 초기 코랄 모테트의 성부 짜임새를 밑줄친 디귿의 측면에서 서술할 것, 중세 모테트의 작곡 방식과 유사하게 만들어졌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범위는 르네상스 시대에 있었던 종교개혁 부근에 루터가 만들어낸 변화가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문제를 묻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Protestant Reformation, 종교개혁이라고 하죠. 1517년 16세기 초반입니다. 독일 선도로 일어난 로마 카톨릭 교회에 대한 도전은 16세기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 예배에서 자국어를 사용하였다라는 게 큰 특징입니다. 그러면 1번 문제가 나오죠. 루터가 기존 성가 대신에 독일어 성가를 장려하고 보급시켰다. 기존 성가는 무슨 말로 되어 있었죠? 기억나시나요? 여기서 말하는 기존 성가가 뭘까요? Gregorian chant겠죠. Gregorian chant에 있었던 성가, 기억나시나요? 네, 라틴어입니다. 기존에 있던 성가는 라틴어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라틴어를 사람들이 썼나요? 안 썼나요? 안 썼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부르는 사람도 무슨 말인지 모른 채 부르고 듣는 사람도 무슨 말인지 모른 채 듣는 게 이 당시에 교회에서의 예배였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의미론적으로 아, 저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구나 라고만 알고 있지 가사가 실제 마음에 와닿지는 않겠죠. 그러한 것들이 어쩌면 성도들이 교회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것을 방해한다 라고 느꼈던 루터가 이러한 예전에 있었던 좀 쓸데없는 것들을 버리고 좀 더 실질적인 걸로 나아가자라고 해서 종교개혁을 통해서 기존 성가, 라틴어를 사용했던 성가에서 독일어, 자국어를 사용하는 걸로 변화시킵니다.
엄청나죠? 지금도 Gregorian chant를 사용하는 일부 교회에서는 라틴어를 사용하는 것만이 전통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해요. 그리고 어느 시점부터 허용이 된다라고 해요. 자국어를 사용한 Gregorian chant, 그레고리오 성가의 사용을 허용했지만 아직도 이게 뭐 잘 자리를 잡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최근에 논문을 쓰시는 분한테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성가 라틴어라고 아실 수 있고, 루터교의 성가인 코랄은 기존 선율에 새로운 가사를 붙이거나 새로운 선율을 작곡하는 방법으로 만들어졌다. 자, 이 부분을 보려면 이 부분을 알아야 됩니다. 마틴 루터. 음악은 신이 주신 선물로 신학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16세기 루터교 음악에 반영합니다. 이때 등장하는 게 코랄이에요. 코랄은 지금 말로는 그냥 찬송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등장했던 코랄은 쉽게 말해서 단선율만 있는 애였어요. 단순한 리듬의 선율입니다. 반주도 없고 제창이면 말하지 다 같이 부르는 이런 타입이었어요. 그러한 코랄이 만들어준 출처, 타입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레고리안 성가를 갖고 와서 리메이크한다거나 가사를 번역한다거나 기존 독일어 봉헌 노래를 사용한다거나 contrafactum이라고 하는 기존 선율의 가사만 바꾸는 것. 여기에 기존 선율은 세속음악이 포함되겠죠. 아마 주류를 이뤘겠죠. 그 다음에 새로 작곡되는 선율을 사용했거나 그 대표적인 곡이 루터의 내 주는 강한 성이옵니다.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이 멜로디 교회에서 한번 들어보셨죠? 이게 새롭게 작곡된 루터 코랄의 어떤 전형적인 가장 유명한 상징적인 선율입니다. Contrafactum, 기존 선율의 가사만 바꾸는 것. 기존 선율에 새로운 가사를 붙이거나, 아, 여기는 네 가지, 코랄의 네 가지 출처 중에 하나를 묻는 거구나. 기존 선율에 가사를 붙이거나 새로운 선율을 작곡하거나 코랄 기존에 있었던 그레고리안 성가를 번안하거나 아니면 독일어 봉헌 노래를 사용했거나 그 네 가지 중 두 가지만 내놓으면서 답을 유도하고 있죠. 답은 contrafactum입니다. 이 contrafactum은 한국말로 치면 개사 정도가 되죠. 기존의 선율에 가사만 바꾸는 것. 이게 재즈에 남아있는 영향을 보자면 우리가 reharmonization이라는 게 있어요. 기존에 어떤 곡이 있을 때 선율은 그대를 두고 선율을 두고 코드를 바꾸면 그게 reharmonization입니다.
그런데 contrafact라고 있어요. 당연히 이 contrafact가 어디서 왔겠어요? 이 contra factum에서 왔죠. 코드는 그대로 두고 선율을 바꾸면 그걸 contrafact라고 합니다. 그래서 작곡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떠한 모델 곡이 있을 때 그 선율을 두고 reharmonization을 하시고 그 reharmonization한 코드를 그대로 두고 선율을 바꾸면 새로운 창작물이 나오기도 해요. Reharmonization, 선율을 두고 코드를 바꾼다. Contrafact, 코드를 두고 선율을 바꾼다. 이 contrafact, 이 contra factum에서 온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답은 contra factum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디귿 문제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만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항상 서양음악사 공부를 하실 때는 새로 들으며 배우는 서양음악사랑 그라우트 서양음악사를 동시에 보셔야 돼요. 뭘 먼저 봐야 되냐고 물으시면 그라우트 서양음악사를 먼저 보실 것을 권합니다. 왜냐하면 그라우트 서양음악사를 조금 더 한국적인 측면에서 요약한 버전쯤 예시를 조금 더 제시하면서 좀 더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게끔 변화시킨 버전이 새들배 버전이라고 느껴져요. 그래서 어떤 시험 문제의 답을 써낼 때 요점이 정리되어 있는 부분을 빨리 찾을 수 있는 건 새로 들으며 배우는 서양음악사입니다. 그런데 새로 들으며 배우는 서양음악사만 가지고 공부하다 보면 전체 맥락을 놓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공부를 해야 된다면 그라우트 서양음악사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새들배로 한번 요점 정리를 하는 과정으로 보실 것을 권합니다. 여기서 묻는 문제는 다성음악인 코랄 모테트가 출현하였다. 코랄 하나의 선율로만 이루어진 형태, 코랄은 하나의 선율로만 이루어진 형태에서 다성음악인 코랄 모테트가 출현하였다. 이 부분은 코랄이 다성 코랄로 바뀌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다성 코랄은 두 가지 용도가 있어요. 단체로 노래하기 위해서, 성가대가 노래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떤 전문 합창대를 위해서 다성 코랄이 만들어졌겠죠. 이제 성도들이 단선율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전문적인 편곡의 곡들을 부르면서 예배에 훨씬 더 잘 참여할 수 있도록, 혹은 그 음악 자체를 즐길 수 있도록. 그래서 전문 합창대를 위한 다성 코랄이 만들어지면서 그 안에 다양한 종류의 다성 음악을 만드는 양식들이 공존했겠죠. 그러면서 예배 음악이 훨씬 더 다양화되어지고 성도들이 훨씬 더 흥미를 갖더라. 이런 효과를 내놓습니다. 그러면 그 다성 코랄 안에 어떠한 다성 양식이 공존하느냐? 세 가지 스타일, 독일 다성 리트, 코랄 모테트, 칸티오넬이라고 세 가지의 어떤 이제 섹션이 존재해요.
독일 다성 리트는 Tenorlied라고도 하는데 많은 다성의 코랄 형태가 이 독일 다성 리트를 따라갑니다. 당연히 독일이죠. 네. 그래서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테노르의 긴 음가에 정선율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개를 놓고 어떤 차이점들을 먼저 제가 생각해야 되나요? 라고 했을 때 다성부 음악이 만들어질 때는 메인 성부가 있어요. 가장 중심이 되는 선율. 그 선율이 요즘은 우리가 사성부 음악으로 보면 소프라노에 있죠. 그 소프라노에 있는 건 어쩌면 이 시대의 영향이에요. 그 이전까지는 가장 중요한 그 성부, 이 코랄 선율이라고 말하는 혹은 우리가 cantus firmus라고 말하는 정선율은 테노르 파트에 들어갑니다. 당시 테노르 파트는 가장 저음부였어요. 가장 저음부의 중요한 선율을 두고 그 위로 쌓이는 선율에 장식을 하는 그것이 어떤 초기 모테트의 시작 방법입니다. 그래서 많은 다성 코랄의 형태가 테노르의 긴 음가의 정선율을 갖는다. 그리고 다른 성부들은 수직적, 화성적 짜임새에서 대위선율로 이루어진다. 모방이라는 말이 있나요? 없나요? 대위 자체가 모방은 아니에요. 대위는 말 그대로 counterpoint, contrapuntal입니다. 그러면 이 독일 다성 리트와 코랄 모테트의 어떤 차이점은 뭐냐? 코랄 모테트는 중세 모테트의 발전 과정과 유사하게 가요. 그래서 좀 더 정교한 다성 코랄 편곡입니다. 얘보다. 초기 2, 3성은 코랄이 최저 성부인 테노르에 정선율 테노르에는 똑같습니다. 다른 대위적 선율 첨가, 대위 선율 첨가된 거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독일 다성 리트나 코랄 모테트의 초기 모습이나 큰 차이가 없죠. 이래서 어느 파트에는 이 부분을 설명하지 않는 책들도 있습니다. 가사와 선율을 그대로 유지하려는 의도가 있었다. 왜? 이때의 최저성부의 테노르를 놓음으로 해서 최저성부 테노르의 코랄 성부를 놓음으로 해서 이 코랄 선율을 변화시키지 않음으로 그 가사가 갖는 의미와 선율의 어떤 무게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여기서 불렀던 코랄 단선율을 최저성부 테노르, 지금의 테너 파트입니다. 테너 파트에 두고 그 위로 2성 혹은 3성으로 대위적 선율을 첨가를 해요. 그런 다음에 이 대위적 선율에 대한 첨가가 어떻게 바뀌냐면 모든 성부의 모방으로 바뀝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중세와 르네상스 음악을 나눈다면 중세는 모방이라는 말이 등장하지 않아요. 르네상스로 가면 모방이라는 말이 전면으로 등장합니다. 캐논.
그 다음에 어떤 대위적인 그 menstrual canon이라던가 아니면 포인트 캐논 같은 이런 여러 가지 모방이라는 말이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중세 모테트의 발전 과정과 유사하게 가더라라는 건 어떤 걸 서술하라는 얘기냐. 초창기에는 코랄 선율이 최저성부 테노르에 놓였었고 모방보다는 대위적인 선율이 첨가되었다 라는 걸 의미하겠죠. 의도하겠죠. 그 뒤로 16세기 말부터 코랄 선율을 자유로운 창작 재료로 사용했습니다. 생각의 변화가 생긴 거죠. 그대로 유지하려고 했는데 창작 재료로 사용했고 모든 성부에서 모방적인 대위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선율이, 테노르에 놓였던 선율이 맨 최상 성부로 올라가면서 우리가 가장 지금은 이제 듣기 쉬운 소프라노 성부에 들어가면서 모든 선율이 모방이라던가 혹은 대위적인 움직임을 버리고 수직적으로 딱딱딱 homophonic한 스타일을 갖게 되는 게 cantional 양식이고 지금의 찬송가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흐름인지 아시겠죠? 코랄, 단선율, 다성 코랄, 다성부의 코랄이 발전할 때 세 가지의 유형이 있는데 독일 다성 리트의 형태와 코랄 모테트. 왜 이걸 코랄 모테트로 따로 빼놓느냐? 초기와 그 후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cantional로 오면서 완전히 지금의 찬송가 같은 형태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중세 모테트의 작곡 방식과 유사하게 만들어졌다의 중요한 키워드는 뭐죠? 두 번째 답은 contrafactum이었고, 코랄 선율의 중요한 거, 코랄 선율이 테노르에 놓인다. 그 다음에 2에서 3성부는 삼성의 상성부는 대위적인 추가, 삼성의 대위적인 추가 상성부가 더해짐. 추가와 더해짐은 비슷한 말이니까 쓸 필요 없겠죠. 네. 이렇게 쓰면 일단 테노르 파트의 코랄 선율이 놓인다라는 것과 2, 3성의 대위적인 상성부가 더해진다라는 것, 여기에서 대위적인 말을 썼으니까 모방이 아니란 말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써본다면 초기 코랄 모테트가 중세 모테트의 작곡 방식과 유사하게 만들어졌다라고 써있으니까 좀 후기까지 뭐 이후 1600년대 후반 이 얘기를 쓰고 싶은 겁니다.
16세기 말부터 모든 성부의 대의적인 모방이 등장하며 플랑드르 악화 기법, 네덜란드 악파라고도 해요. 영어로는 Flemish 악파라고도 써 있습니다. 그래서 네덜란드 악파, 플랑드르 악파, 프랑스 플랑드르, Flemish Franco 다 동일한 말이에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으시면 됩니다. 이후 1600년대 후반 모든 성부의 모방 선율이 등장. 이 정도로 서술하시면 큰 문제 없이 문제를 푸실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어떤 걸 묻는 문제인가요? 16세기 하면 머릿속에 르네상스가 떠오르셔야 됩니다. 르네상스의 음악의 특징은 가장 크게 모방이에요. 캐논입니다. 16세기 초 1517년에 루터의 종교개혁이 생기면서 언어에도 어떤 작곡 기법들에도 변화들이 있습니다. 교회 음악 내에서. 이때까지의 모든 음악은 교회 음악이에요. 중세시대도 그렇고 르네상스도 그렇고 아직 세속음악 파트에 대해서는 뭐 문제도 보신 적이 없고 정리되어 있는 문헌들도 교회 음악에 비해서 너무 적죠. 그래서 교회 음악에 대해서 묻는 것이 거의 그 당시의 음악을 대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코랄이라는 교회 음악이 어떻게 초창기 모델에서, 단선율의 모델에서, 단성부의 모델에서 다성부의 모델로 바뀌어가는가. 그렇게 바뀌어가는 것 중에 코랄 모테트라고 딱 이름 지어놓은 애, 이름이 딱 붙어있는 애는 어떤 방식으로 발전되고 그게 중세 모테트와 유사하게 만들어졌다면 대체 중세 모테트가 갖고 있는 의미는 뭔가, 이런 걸 보셔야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한번 모테트 파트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